집에 가, 아니 아니. 집, 우리에겐 집이 있어요. 어, 아까 지붕이라는 노래도 불렀잖아요. 어, 조심히 들어가시고요. 가시기 전에 어, 저랑 사진을 제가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? 괜찮으세요? 혹시나 뭐, 아, 싫어 이러면 저한테 어, 어머, 너 어떻게 나 멀리서 안 보여가지고 나한테 fuck you 날린 줄 알았어요. 내가 뭘 잘못했나? 고맙습니다. 남자친구분 아니세요? 아니에요? 아, 모르는 분이세요? <laughs> 아, 너무 깜짝 놀랐어요. 이렇게 해가지고. 근데 너무 손이 얇아서 되게 개방적이시다. 아니, 날 찍으라는 게 아니고 잠깐만. 네, 제가 <laughs> 제가 여러분 같이 저랑 같이 사진을 좀 찍어달라는 얘기였어요. 우리 뒤에서 같이 이렇게 찍어주실 거거든요. 준비할 시간 드릴까요? 오늘 조금 더웠죠, 공연장이. 네. 제가 춥다 그랬거든요. <laughs> 고맙습니다. 찍어볼게요. 고맙습니다. 네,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집에 가시는 길 조심히 조심히, 그리고 코로나 제발 조심히. 네. 고맙습니다. 들어가세요.